베어스 팬 여러분, 곰돌이 군단 여러분, 잠실구장이 지금 폭발하기 직전입니다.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두산 베어스를 덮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우리 팀, 과연 다음 시즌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될까요? 지금 바로 두산 베어스의 심장을 뒤흔들 세 가지 충격적인 소식과 그 속에 숨겨진 드라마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우리 팀의 심장은 다시 한번 뜨겁게 타오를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번 시즌 두산 베어스의 가장 중요한 서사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자유계약 선수 시장은 유례없는 정체 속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굵직한 선수들의 이름은 좀처럼 들리지 않았고 구단들은 잔뜩 움츠린 채 지갑을 닫고 있었습니다. 야구 팬들은 답답한 마음에 한숨만 쉬고 있었죠. 바로 이런 예측 불가능하고 조용한 시장 상황 속에서 두산 베어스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마치 한겨울밤의 기적처럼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대형 영입 소식을 터뜨렸습니다. 오랫동안 내야의 핵심을 책임져 왔던 국가대표 유격수 박찬호 선수가 바로 우리 두산 베어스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 년이라는 장기 계약과 함께 팔십억 원이라는 거액의 계약금은 단순히 선수를 영입한 것을 넘어 우리 구단이 다음 시즌에 거는 기대와 우승을 향한 강력한 의지를 대외적으로 천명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박찬호 선수는 스무 살 초반부터 kbo 리그에서 뛰어난 수비 실력을 바탕으로 주전 유격수 자리를 꿰찬 리그 최고 수준의 유격수로 평가받아 왔습니다. 그의 넓은 수비 범위, 정확하고 간결한 송구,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 발휘되는 안정감은 상대팀 타자들에게는 절망을, 우리 팀 투수들에게는 든든한 방패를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우리 두산 베어스는 최근 몇 년간 유격수 포지션에서 확실한 주인을 찾지 못하고 여러 선수들을 기용하며 고심해왔습니다. 박찬호 선수의 합류는 이런 내야 수비의 불안감을 일거에 해소시켜줄 뿐만 아니라 굳건한 중심을 잡아주어 팀 전체의 안정감을 크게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 이상 팬 여러분들은 중요한 순간에 터지는 실책에 가슴을 졸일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박찬호 선수의 글러브에 공이 빨려 들어가는 순간 여러분은 안도의 한숨과 함께 짜릿한 환호를 터뜨리게 될 겁니다.
또한 박찬호 선수의 영입은 단순히 수비력 강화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뛰어난 주루 센스와 공격에서의 컨택 능력은 우리 팀 타선의 짜임새를 한층 더 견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테이블 세터진에서 출루하여 상대 투수를 흔들거나 하위 타순에서 클러치 능력을 발휘하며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는 그의 능력은 베어스의 득점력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과거 두산 베어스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막강한 수비와 정교한 공격력의 조화가 박찬호 선수를 통해 다시금 재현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벌써부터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이 팔십억 원의 투자는 단순한 돈의 액수를 넘어 우승을 향한 두산 베어스 구단의 투지와 팬들의 오랜 염원을 담은 약속인 것입니다. 과연 박찬호 선수는 우리 팀의 새로운 전설이 되어 잠실벌을 뜨겁게 달굴 수 있을까요? 그의 영입이 불러올 다음 시즌의 판도 변화를 우리는 숨죽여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뜨거운 겨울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전 투수 이영하 선수가 후배들을 이끌고 일본 미야자키현 노베오카시에서 특별한 개인 훈련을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단순한 개인 훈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본인의 자비를 들여 박신지 선수와 박웅 선수 두 명의 후배 선수들의 모든 체류비를 책임지며 함께 구슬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영하 선수는 팀 토고 캠프에 참여하며 자신만의 팀 이영하 문화를 만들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단순히 선수의 개인적인 노력을 넘어 두산 베어스 팀 내부에 불고 있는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을 시사합니다.
이영하 선수는 우리 팀 마운드의 핵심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지난 시즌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의 잠재력과 경험은 여전히 팀에 큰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런 그가 단순히 자신의 기량 향상을 넘어 후배들을 직접 이끌고 훈련을 함께하며 그들의 성장을 돕는 모습은 진정한 리더십의 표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각자 도생의 원리가 지배하는 곳에서 이영하 선수는 후배들의 성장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배 노릇을 넘어 팀 이영하라는 이름처럼 하나의 작은 공동체를 형성하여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문화를 만들어가려는 노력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박신지 선수와 박웅 선수는 아직 잠재력을 만개하지 못한 젊은 투수들입니다. 선배 이영하 선수와의 훈련을 통해 그들은 단순한 기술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프로 선수로서 가져야 할 자세와 마음가짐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경기에 임하는 태도, 위기를 극복하는 멘탈, 그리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노하우는 책이나 강의로는 배울 수 없는 살아있는 경험입니다. 이영하 선수가 직접 보여주는 모범적인 모습과 세심한 조언은 이 젊은 투수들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데 결정적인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혹독한 겨울 훈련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이 세 명의 투수가 다음 시즌 마운드에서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영하 선수의 이러한 노력은 팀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선배가 후배를 이끌고 후배가 선배를 보며 성장하는 건강한 팀 문화는 선수단 전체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팀워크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강한 팀은 단순히 실력 좋은 선수들의 집합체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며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이영하 선수가 시작한 팀 이영하의 정신은 분명 두산 베어스 마운드에 깊이를 더하고 더 나아가 팀 전체의 강력한 구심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영하 선수의 숭고한 희생과 리더십에 박수를 보내며 그의 진심이 다음 시즌 마운드에서 어떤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과연 이영하 선수의 아름다운 솔선수범이 잠실 마운드에 봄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한편 두산 베어스의 더그아웃에서는 치열한 내부 경쟁의 열기가 겨울 한파마저 녹일 듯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무려 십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베어스의 유니폼을 입고 팬들의 환호 속에서 플레이해온 베테랑 김인태 선수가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비장한 각오를 밝히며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는 내가 잘하지 못하면 경쟁도 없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던지며 다가오는 시즌에 대한 자신의 결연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김재환 선수의 팀을 떠나게 되면서 외야 한자리가 비게 되었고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진 상황에서 김인태 선수의 이러한 발언은 단순한 각오를 넘어 팀 전체에 강력한 긴장감을 불어넣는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인태 선수는 프로 데뷔 후 꾸준히 팀의 외야 한자리를 놓고 경쟁해왔습니다. 빼어난 타격 재능과 외야 수비 능력을 겸비했지만 완전한 주전으로 자리매김하기까지는 수많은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베테랑 선수의 경우 젊은 선수들의 패기와 도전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이중고를 겪게 됩니다. 김인태 선수의 내가 잘하지 못하면 경쟁도 없다는 말은 그가 얼마나 냉철하게 현실을 인지하고 있으며 오직 실력으로 모든 것을 증명하겠다는 강력한 프로의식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의 발언 속에는 베테랑으로서의 자존심과 함께 한계를 뛰어넘어 다시 한번 도약하겠다는 불굴의 투지가 담겨 있습니다.
김재환 선수의 이적은 두산 베어스 외야진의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붙박이 좌익수이자 중심 타자였던 김재환 선수의 빈자리는 팀 전체 타선과 수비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동시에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김인태 선수와 같은 베테랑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훈련하고 준비할 것입니다. 또한 젊은 선수들 역시 빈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이며 이는 팀 전체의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가 김재환 선수의 빈자리를 메우게 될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김인태 선수의 각오처럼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한다면 그 경쟁의 과정 자체가 두산 베어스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러한 내부 경쟁은 팀의 활력을 불어넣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선수들은 자신의 포지션을 잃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해야 합니다.
이러한 선의의 경쟁은 감독과 코치진에게는 행복한 고민을 안겨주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팀의 깊이를 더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팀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김인태 선수의 불타는 각오가 동료 선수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가 이번 시즌 어떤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서게 될지 우리는 뜨거운 관심으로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그의 십사 년 프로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시즌이 될지도 모를 이번 시즌, 김인태 선수의 투지에 우리 곰돌이 군단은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야 할 것입니다. 과연 김인태 선수는 자신의 말처럼 실력으로 모든 경쟁을 압도할 수 있을까요? 그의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베어스 팬 여러분, 곰돌이 군단 여러분, 오늘 우리는 두산 베어스를 뒤흔들 세 가지 거대한 소식과 그 속에 숨겨진 드라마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유계약 선수 시장의 한파 속에서 터져나온 국가대표 유격수 박찬호 선수의 사 년 팔십억 원 계약 소식은 우리 팀 내야에 굳건한 방패를 선물하며 우승을 향한 구단의 강력한 의지를 만천하에 드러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허약한 내야 수비는 없을 것입니다. 박찬호 선수의 합류는 우리 팀 전력의 퍼즐 조각 중 가장 중요한 한 조각을 완벽하게 맞춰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수비와 정교한 타격은 분명 다음 시즌 베어스의 심장을 더욱 뜨겁게 뛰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운드의 핵, 이영하 선수가 보여준 아름다운 리더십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사비를 털어 후배 투수 박신지 선수, 박웅 선수와 함께 일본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모습은 단순한 훈련을 넘어선 숭고한 희생과 헌신의 표본이었습니다. 팀 이영하라는 이름 아래 뭉친 이들의 뜨거운 우정과 노력은 분명 베어스 마운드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출 것입니다. 이영하 선수의 이러한 솔선수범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으며 우리 팀이 단순히 뛰어난 선수들의 집합체가 아닌 진정한 가족 공동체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노력이 다음 시즌 마운드에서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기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년 베테랑 김인태 선수가 김재환 선수의 이적 이후 내가 잘하지 못하면 경쟁도 없다며 던진 비장한 각오는 우리 팀 더그아웃에 치열한 경쟁의 불꽃을 지폈습니다. 그의 말처럼 실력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프로의 세계에서 김인태 선수의 이러한 다짐은 팀 동료들에게도 큰 자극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뜨거운 내부 경쟁이야말로 팀 전체의 경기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김인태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할 것이며 이 과정에서 우리 두산 베어스는 더욱 단단하고 강력한 팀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새로운 영웅의 등장, 베테랑의 헌신, 그리고 뜨거운 내부 경쟁까지. 이 모든 이야기가 어우러져 이천이십육 년 두산 베어스의 시즌은 그 어느 때보다 예측 불가능하고 흥미진진한 드라마가 될 것입니다.
우리 곰돌이 군단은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서 팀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뜨거운 응원을 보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변화의 파고를 헤쳐나갈 두산 베어스를 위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대한 여러분의 기대와 전망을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과연 박찬호 선수가 베어스의 전설이 될지, 이영하 선수의 리더십이 마운드를 지배할지, 김인태 선수가 경쟁을 뚫고 주전으로 우뚝 설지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두산 베어스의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완료해주세요.
과연 이천이십육 년 우리 두산 베어스는 이 모든 변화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승화시켜 염원하던 우승 트로피를 다시 한번 들어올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과연 라이벌 팀들은 이러한 두산 베어스의 행보를 그저 지켜보고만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